어마무시합니다. 깡뚜룹 한 덩어리가 가닥이 한 막 수십 가닥이 되는 진짜. 자, 이제 사구. 이야, 이번에는 확실히 찍습니다. 저번에 내 카메라 기사 잘못했다고 호의 났습니다. 이야, 완전 자태를 한번 보시죠. 자태. 번개팀에서. 자, 나도 이거 한번 찍 나와야 되지요. 자, 이번에.
스님들 지나가는 자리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스님들 지나가는 자리.
대한민국 상위 1% 심마니 지금 1%도 아닙니다. 0.5% 심마니입니다. 0.5% 심마니. 이야, 이 아무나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이거.
갔다 하면 꽝이 없는.
거의 뭐 성률은 거의 100%라 봐야 됩니다. 100%. 유명합니다. 유명해. 이야, 가까이 지금 보이죠? 지금 이제 가리는 곳 속에서 또 터졌습니다. 채심을 더 가겠습니다. 지금 이제 채심 장면입니다. 자, 보세요. 안삼 안전 자태가 참 예쁩니다. 촬영을 하겠습니다. 직접 촬영. 자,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. 자, 오, 나옵니다. 예, 예. 보세요. 야, 나옵니다. 드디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나이가 있습니다. 그래도 한 19년 8개월 2시간입니다. 8개월 2시간. 예. 드디어 그 자체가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. 자. 예.
이제 저기 붙었어, 붙었어, 뛰었어.
천천히, 천천히.
그 길이 나가다 또 나갔어.
예. 19년 8개월 2시간짜리 삼 나옵니다.
보세요.
오, 이쁘다.
오, 살이 참.
그냥, 이 봐라. 이야. 면도도 좀 되고 이쁘네.
예, 좋은 거 나왔습니다.